오늘 키엘 행사를 가야 되는데 아, 다섯 시까지인데 지금 네 시예요. 그래서 초시, 초스피드 십 분 만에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. 오전에 지금 병원 갔다가 아파가지고 피부과도 가고 막 이비인후과도 가고 해가지고 아파서 계속 자, 자다가 이제 일어났어요. 요즘 쓰는 쿠션인데 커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오늘 피부 비립종 제거까지 해가지고 여기 지금 비립종 제거해가지고 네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아, 눈썹 그릴 때가 제일 오래 걸리는데 급하게 그리면 눈썹이 제일 대칭이 안 맞을 때가 있더라고요. 이. 오늘 늦어서 바쁘니까 섀도우는 딱 하나만, 음영 섀도우만. 완전 현란한. <laughs> 평소 같았으면 이렇게 이렇게 했을 테지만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. 아야! 늦었다 늦었다. 뭉친 것 같을 때는 홀리칸 좋은데 왜 이렇게 로고가 잘 지워지는 느낌이지? 초스피드 쉐딩! 아이라인은 안 그렇지만 귀걸이는 낀다. 오늘 아침에 귀 뒤에를 레이저로 지지고 왔어. <gasps> 너무 예쁘죠, 이 리본? 어, 예쁘다. 이거 끼려고 내가 메이크업 하는 데까지 총 칠 분 걸렸습니다. 사실 눈을 커 보이게 만드는 거는 아이라인이라기보다는 마스카라 영향이 커서 메이크업 간단히 하고 싶을 때는 아이라인을 많이 생략하는 편이에요. 저는 빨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에는 좀 공들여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들여서 메이크업을 하면 어디 갈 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시각이 저녁 일곱 시예요. 제가 어딜 가겠습니까? 이것을 하고 지울 예정입니다. 이거 컬러 크림인데 이렇게 좀 살짝 핑크빛이 돌죠? 그래서 제가 좀 요 앞에 나갈 때, 뭐 운동 갈 때 이때 쓰는 크림이에요. 근데 요걸 바르고 위에다가 쿠션을 바르든 아니면 파데를 바르면은 좀 더 프라이머한 것 같은 그런 효과? 아이오페이의 파데입니다. 이게 커버력이 되게 좋아서 퍼펙트 커버 파운데이션이라고 써있습니다. 소량 정도 덜어서 더툴랩의 멀티태스커와 함께 발라주겠습니다. 커버력을 높이고 좀 급한 일 했을 때는 쿠션을 많이 쓰는 편인데 공들여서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는 파데를 많이 쓰는 편이죠. 아무래도 지속력이 또 좋기 때문에 제가 여기 지금 비립종을 빼가지고 좀 군데군데 빨갛죠? 네 번째 손가락으로 주변부를 톡톡톡톡톡톡. 코 주변은 이렇게 퍼프를 이용을 해서 좀 눌러주듯이 마무리를 해주고요. 얼굴 주변은 싹 눌러서 싹 빼주기, 싹 눌러서 싹 빼주기, 싹 눌러서 싹 빼주기 이런 식으로. 사실 눈썹은 공들이는 날이랑 안 공들이는 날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만의 노하우라면 저는 이 각도 때문에 입 바로 입꼬리 옆에다 얘를 탁 붙여서 이렇게 그립니다. 그게 저의 눈썹 각도에 맞기 때문이죠. 얘를 그릴 때도 여기 딱 붙여서 이렇게. 근데 이 팔레트가 쿨 톤인 저한테 어울리는 컬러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일단 이런 붉은 컬러 계열, 전 얘를 택해, 전 얘를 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메이크업을 공들이는 날에도 어쨌든 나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컬러들을 미리 골라두는 게 가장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겠죠. 일단 펄이 없는 코코아 컬러를 눈두덩이에 넓게 바르기. 두 번째 컬러는 조금 더 붉은 컬러. 무화과 컬러라고 해야 되나요? contouring 브러쉬에 눕혀서 더툴의 이 브러쉬 짱이에요. 여기 eye contour 전용이어가지고 이 눈매 라인에 되게 잘 밀착됩니다. 역시나 아이라인을 빼주듯이 올려서 눈뜬 아이홀 부분까지. 다음에는 살짝 샴페인 컬러를 선택하겠습니다. 전 이런 펄 있는 컬러를 눈두덩이에 올리는 걸 좋아합니다. 눈을 감았다 떴다 할 때마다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일 때가 예쁘죠. 눈두덩이에서 시작해서 앞부분까지 살짝 조심스럽게 얹어주는 느낌으로 한번 찝고 살짝 올려주고 이번에는 앞쪽 중심으로 한 번 더 찝고 끝부분 중심으로 한 번 더 찝고 세 번 정도 찝으면 이렇게 슉 올라가죠? 블링블링하죠? 여보! 마스카라 좀 열어줘! 얘 뚜껑이 안 열려. 안 열려. 으! 남자의 힘을 보여줘! 남자의... 오! 거울을 좀 이렇게 아래로 놓고 하면은 굉장히 잘 보여요. 저는 메이블린의 마스카라를 좋아합니다. 통통해서 좀 눈 안쪽 바르기 힘들긴 한데 이게 컬링이 진짜 잘 돼요. 보세요. 지난번에 아이라인 떨어져가지고 올리브영 가서 사온 클리오 제품. 믿고 쓰는 클리오죠. 블러셔는 삼십오 번 메이블린. 살짝 흰기가 도는 코랄이죠? 저는 살짝 혈색만 도는 그런 블러셔를 좀 선호합니다. 살짝 가로로 좀 발라주고 광대 주변에서 광대 아래로 확 내려가지 말고 요만큼만.
입술도 문샷 스틱 익스트림 프로 육공삼 로즈 봉봉입니다. 로즈 봉봉. 얘가 컬러가 매트하면서도 매끈하게 발리는 뭔가 사연을 가진 로즈 컬러. 아이섀도우와 더불어서 저하고 잘 맞아가지고 립스틱 본통으로만 발라도 라인이 되게 잘 따져요. 제가 라인을 주로 잘 따는 곳은 요 입 주댕이 위쪽 그리고 이 가해, 가해, 사투리인가 가해가? 쿨 톤이라면 이 립스틱 추천합니다. 저는 콧대는 있는데 콧볼이 좀 통통한 편이죠. 그래서 콧대는 살짝 살려주고 콧볼만 이렇게. 몰튼 로즈 골더 하이라이터입니다. 살짝 로즈기가 도는 하이라이터인데 살짝만 발라볼게요. 오! 오! 아주 살짝 발랐는데도 광대가 발사될 것 같은데? 그죠, 그죠? 많이 바르지 말고 살짝 굴려주면서 고급진 그런 느낌을 줍니다. 콧대도 살짝 이만큼만. 너무 여기까지 내리면은 분필 끼운 것 같고 사이버인이 되기 때문에 코끝도 살짝 내친 김에 아, 하다 보니 욕심이 생기네. 턱 아래도 살짝. 헉, 하이라이트 대박이다. 포인트가 딱딱인데요? 네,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게 잘 보셨다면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한테 궁금한 사항, 요청사항은 댓글로 타닥타닥타닥타닥 달아주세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 겨울이니까 감기 조심하세요. 전 지금 편도염에 걸려서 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꼭 조심하셔야 돼요. 알겠죠? 그럼 하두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